안녕하세요. 초코쭈니의 비니반입니다. 오늘은 애니메 로얄 시크릿 사이타마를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타마는 뽑기를 통해서 뽑을 수 있고요. 사이타마의 각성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각성 재료는 마지막 스토리에서 얻을 수 있는데 난이도 하드로 하고 50배로 했을 때 드랍될 확률이 더 높습니다. 각성한 사이타마의 특성은 군주이고요. 레벨은 100까지 올렸습니다. 스탯은 공격력, 공속, 범위를 A 플러스를 붙였습니다. 그리고 손가락을 이용해서 범위를 줄이고 공속을 8.1% 빠르게 했습니다. 사이타마는 하나밖에 설치가 안되기 때문에 군주를 붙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설치 비용은 5,000원이고요. 처음 설치했을 때 직선 공격의 하이브리드입니다. 공격력 10만 8,600, 범위 47.2, 공속 6.4초입니다. 첫 번째 업그레이드 직선 공격입니다. 공격력 17만 2200, 범위 49.6, 공속 6.4초입니다. 두 번째 업그레이드 원형 공격입니다. 공격력 24만 3800, 범위 51.9, 공속 6초입니다. 세 번째 업그레이드 원형 공격입니다. 공격력 37만 1000, 범위 54.3, 공속 6초입니다. 네 번째 업그레이드 광역 데미지입니다. 공격력 46만 3700, 범위 56.7, 공속 5.7초입니다. 다섯 번째 업그레이드 광역 데미지입니다. 공격력 92만 7400, 범위 59, 공속 5.7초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업그레이드 공격력 190만, 범위 59, 공속 5.7초입니다. 광역 데미지에 다단히트 공격을 하기 때문에 어마어마합니다. 사이타마의 특별한 능력이 있습니다. 바로 제노스와 같이 사용했을 때 제노스의 유닛을 판매할 경우 제노스가 판매되기 전 획득한 모든 업그레이드에 대한 20% 더 많은 공격력을 얻습니다. 제노스와 같이 쓰게 되면은 사이타마가 더 강해진다는 겁니다. 사이타마를 풀로 업그레이드 했을 때 공격력이 190만이 나왔습니다. 옆에 제노스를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풀로 업그레이드 하고요. 자, 제노스를 삭제했어요. 옆에 제노스를 삭제했더니 820만이 나옵니다. 이 데미지는 게임이 끝날 때까지 지속됩니다. 융합한 이치고를 풀로 업그레이드 했을 때 드는 비용은 16만 7,500원입니다. 사이타마를 풀로 업그레이드 했을 때 21만 500원입니다. 사이타마가 좀 더 비싸네요. 특성 군주군주를 붙인 융합 이치고를 풀로 업그레이드 했을 때 공격력이 280만 나옵니다. 이치고보다 <laughs> 훨씬 더 높은 데미지를 얻습니다. 이건 미친 겁니다. 제노스랑 꼭 같이 쓰셔야 됩니다.